보조선 그리기 도구인 ray, xline, splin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ray입니다. Ray는 명령어 ray인데요. Ray는 뜻이 빛줄기라는 뜻입니다. 마치 별에서 빛이 이렇게 뻗어나오는 모양을 나타내듯이 한쪽 방향으로 무한대의 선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한번 보면 ray 시작점을 지정하고 이렇게 보면 이와 같이 빗줄기가 나오는 것처럼 한쪽 방향으로만 무한대의 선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원하는 위치에 클릭을 하면 이렇게 빛이 계속 나오듯이 보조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만약에 특정 각도를 주고서 이 보조선을 그리고 싶다 그러면 우리가 상대 극좌표로 주면 되겠습니다. 골뱅이 길이는 1로 하고 각도를 0도, 그러면 수평선이 만들어지고요. 또 1, 30도 각도의 ray, 그리고 at 1, 20, 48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조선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xline입니다. xline은 ray와 다르게 전 길이의 무한선을 긋는 것입니다. Ray는 시작점을 중심으로 빗줄기가 나오듯이 한쪽으로만 선이 나오지만 xline은 그 점을 통과하는 무한대의 선을 긋는 것입니다. 명령은 xline이고 여기에 기준점을 찍고 이렇게 원하는 다음 점을 찍으면 무한대의 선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찍는 것만큼 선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특정 각도를 주고 싶다 그러면 옵션에서 보면 수평, 수직, 각도, 이등분, 간격 띄우기 이런 것이 있는데요. 수평을 주보겠습니다. 그러면 수평으로 된 무한대의 선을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이런 거는 이제 보조선, 도면을 그릴 때 보조선으로 쓰기는 아주 적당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H, 수직은 V인데요. V를 주면 수직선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또 각도 A를 주게 되면 30도 이렇게 주게 되면 30도로 기울어진 선이 이렇게 쭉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간격 띄우기를 보면요. 간격 띄우기는 offset하고 똑같은데요. 간격 띄우기 거리를 20 주고 하나의 객체를 선택한 다음에 방향을 찍으면 20만큼 간격이 벌어진 offset을 그대로 이제 재현을 한 것이죠. 그렇게 쓸 수가 있고, 두 번째 할 때는 또 이걸 클릭하고 또 이렇게 클릭하면 계속 간격이 20인 걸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옵션이 이제 이등분인데요. 이등분이라는 것은 각도를 정확하게 반으로 나누는 역할을 합니다. 한번 살펴보면 B하고 예를 들면 한 점을 기준점을 잡고 그 다음에 시작 각도를 할 것을 잡고, 두 번째를 이렇게 잡으려고 보면 현재 지금 커서가 있는 위치와 처음에 찍었던 점과 그 사이에 정확하게 반의 각도를 반으로 나누는 선이 지금 따라오는 걸 볼 수 있죠. 예, 이렇게 정확하게 반씩 되는데 이 반각이 되는 라인을 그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있는 걸 찍으면 정확하게 두 번째 점과 첫 번째 점의 반인 그 선이 이렇게 찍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두 개의 각을 반으로 나누고 싶을 때는 이 옵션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Spline은 자유곡선을 작성할 때 사용을 하는 명령인데요. 주로 도면에서는 지형도, 등고선, 뭐 산의 단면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 기계 도면에서는 어떤 그 잘린 단면, 절단면 같은 것들을 표현할 때 이 spline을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명령은 spline이고 첫 번째 점을 지정을 하고 또 두 번째 점을 지정하고 세 번째 점을 지정을 하면 계속 부드러운 이제 곡선에 spline이 이렇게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모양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똑같은 명령을 만약에 이제 닫기를 하게 되면, C를 하게 되면 처음 점을 찍음으로 해가지고 이런 원형의 시작점과 끝점이 서로 만나면서 부드럽게 이어지는 이런 곡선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